현대인의 감성 및 사고와 상충되는 자연을 장미연 작가의 시각으로 재해석해 영화시킨 작품들에서 자연 회귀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미옥션 3연 갤러리에서 4월 20일에서 24일까지 국내외 기업인 30인을 초청하여 아트와인 파티를 갖는다. 세상의 만물이 탄생할 때그 빛을 잃지 않을 때까지 장미연은 또 다른 캔버스를 펼칠 것이다. Birth of the World. everything is lost when the light signal running every night and carry out a rose will open another canvas el nacimiento del mundo todo se pierde cuando la señal de luz

Lorsque le signal lumineux en cours 이 작품을 모바일 영상으로 감상하여 주신 귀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어느 때나 귀하의 가족이 행복하시길 작품으로 표현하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